자, 먼저 같이 보실까요? Learning how to apply what you have learned in the class to practical working environment is is가 나왔다는 건 처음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란 뜻이죠. 일단 주어 끊고 what the education of this academy is all about. Also, 게다가 we should be aware that learning is one thing and applying is another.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요. 여러분 요거를 보셔야 돼요. 자, 일단 learning 하는 거 보니까 뭐라고 배웠어요? learning은 뭐 배우는 것 하는 주어예요. 동명사예요. 이것이 동사는 is입니다. 그 다음에 what 한 다음에 어쩌고 is all about. 요게 영어의 유명한 하나의 표현입니다. 이 표현을 왜 아시나요? A는 is what B is all about 이렇게 씁니다. 이거는 A는 B의 모든 거에 해당되는 것 뭐 이렇게 직역하는 거예요. 네, 해석은 이제 그렇구나라고 이해하신 다음에 이거는 외우세요. A는 바로 B의 모든 것. A는 B의 핵심. B에서 가장 중요한 건 A. A가 주제입니다. A는 B의 핵심. A는 B의 모든 것. 그럼 A가 이렇게 얼마든지 길어질 수 있다 이 뜻입니다. 자, A가 뭐죠? 배우는 것. How to apply 이런 거 알죠? 어떻게 적용할지. Apply는 apply A to B입니다. Apply A to B. A를 to 이하에 적용하다. 즉, how to apply. 어떻게 적용할지를 배우는 것. 자, A가 뭐예요? What you have learned. 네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 in the class. 수업 시간에. 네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을 to practical working environment. 현실적인, 실질적인 어떤 일하는 환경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배우는 것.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이것이 바로 is. 뭐다? 요게 이거죠. The education of this academy. 이 학원의 교육의 가장 큰 핵심이다. 이 학원의 교육은 실용 교육으로서 배운 이론을 실무 환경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연락에 훈련하는 그런 학원이다 이 뜻입니다. Also, 게다가 we should be aware. 자, be aware가 뭐죠? 뭐뭐를 인식하다죠. 자, 이 부분에서 제가 문제 한번 내보겠습니다. 요 that이 뭡니까? 이거 찍지 마세요. that이 뭐죠? 자, 이거 그러니까 문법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be aware of가 뭐뭐에 대해서 인식하다 뜻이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써요. 근데 영어의 모든 영어의 공통이 뭐냐면 of 다음에는 명사를 쓰는 거죠. 이렇게 뭐뭐를 인식하다. 그런데 똑같은 be aware of를 쓴 다음에 명사를 쓰지 않고 문장이 나올 수 있잖아요. 문장일 때는 어떻게 쓰냐? 이거 모든 영어의 공통적인 어떤 패턴인데요. 해당되는 전치사를 제껴요. 그리고 그 자리에 that을 쓴 다음에 blah blah 주어 동사 문장을 씁니다. 이러면 주어가 동사인 것을 인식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be 뭐 proud of가 뭐뭐를 자랑스럽게 여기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명사를 쓰는 거예요. 어떤 명사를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뜻이고 be proud 한 다음에 전치사를 제끼고 that을 쓴 다음에 주어 동사 blah blah 쓰면은 주어가 동사한다는 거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 패턴을 알고 있으면 편한 거예요. 이 패턴을.